네, 사랑하는 우리 개명교회 청년 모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화요일이에요. 날이 생각보다 서늘합니다. 옷들 따뜻하게 입고 나가셨길 바라고, 여튼 뭐 오랜만에 밝은 하늘 그래도 보는 것 같아서 어제 오늘 되게 기분이 좋은데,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잘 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성경 읽는 거가 좀 비교적 여호수아 짧아졌죠. 그래도 좀 한번 내용을 살펴볼 텐데 5에서 8장까지 내용을 봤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5장에서부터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를 좀 먼저 보면, 5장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할례를 다시 명하시는 장면이 나오죠. 그러니까 그 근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 할례를 이 세대가 받지 못해서 할례를 행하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할례를 행한 이후에 어디로 보내시냐면 그들에게 거룩하고 성결하기를 요청하십니다. 그리고 할례를 행한 이후에 그들에게 너희가 이제 애굽의 수치를 잊었다라고 표현을 하세요. 그러니까 이집트의 노예로 살았던 세월을 다 잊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표현이 좀 잘 기억을 해보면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은 게, 1세대들은 이집트에 대해서 늘 이제 좀 돌아가고 싶어하는, 그러니까 힘들 때마다 이제 좀 돌아가고 싶어 했잖아요, 그들은. 근데 하나님께서는 거기가 이스라엘이 갈 곳이 아니다라고 하시면서 가나안으로 나아가라고 계속적으로 명령을 하셨죠. 그러니까 이집트인에 대한 기억이 있는 그 과거의 수치를 다 잊은 새로운 세대다라고 이제 얘기를 좀 하시고 싶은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이들로 하여금 이제 하나님께서 순종을 명령하시죠. 여러분들 지금 오늘 전체 주제는 아마 순종의 결과라고 표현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걸 가르치시는 것 같은데, 여리고 앞에 보내셨습니다. 여리고 성은 기록들을 찾아보면 이제 학자들마다 의견이 좀 다른데 둘레가 600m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크게 보는 사람들은 둘레가 한 900m 정도였을 거다라고 보는 사람도 있어요. 그럼 여러분 둘레가 900이면 정사각형이라고 치면 한 면적이 대략 한 230m 정도 되는 거잖아요. 240 크게 쳐봐야. 그러니까 1km라고 해봐야 250씩인데 화살의 당시의 사거리를 물맷돌이 한 500m 나갔다고 칩시다. 예, 그렇게 나갔다고 치면요.
그러면 계산을 해봐도 하루에 여리고성을 점령하는 방법이 전략이 하루에 1km, 그러니까 한 바퀴씩 도는 거였잖아요, 군사들이요. 그럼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하루에 많이 걸어봐야 2km였을 거고요. 이스라엘의 병력 전체가 돌았다고 하면 아마 선두와 후미가 만나는 일이 벌어졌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7바퀴를 돈다고 해봐야 여러분 그게 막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닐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맘먹고 뭐 여러분이 오늘 좀 걸어야지 하고 뭐 한 두세 시간 걸으면 그냥 이렇게 다 걷는 정도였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한 결과로 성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여러분 이게 보여주는 건 뭐냐면 이스라엘에게 필요한 건 전략이나 전력이 아니라 순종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왜냐면 그 다음 장면에 보면 그게 좀 더 명확해져요. 아이성 앞에 서게 됩니다. 근데 7장에 보게 되면 아간이 범죄를 하죠. 하나님이 다 바치라 그랬는데 자기의 것을 욕심내서 가지고 하나님이 그 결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작은 아이성에게 패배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다시 회개하였더니 승리의 길을 여시는 것을 그들이 보았죠. 그러니까 이 두 개의 과정을 통해 뼈저리게 배운 건 뭐냐면 순종하는 자들에게 어떠한 결과가 주어진다라는 걸 그들이 뼈저리게 배우게 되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좀 잘 기억해 보십시오. 이 세대가 이 직전에 어떤 일들을 겪었냐면요. 요단강이 갈라지고 할례를 행하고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이제 곡식을 먹게 하시고 만나가 그쳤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범죄로 나아가죠. 그죠? 그리고 자기 뜻대로 사는 자리로 또 나아갑니다. 그게 이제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한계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계속적으로 가르치시기 원하는 게 어떤 거냐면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축복과 또 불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저주를 보여주십니다. 여러분들 단편적으로 적용한다라는 게 조금 이제 어려울 수 있는 부분들은 있지만 저는 신자의 삶에도 비슷하게 적용되는 부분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표현을 잘 기억해 주세요. 온전한 순종을 감당하시고도 우리를 위해 저주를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린 성도가 되었죠. 그 성도의 삶에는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자에게 허락하시는 은혜와 또 불순종하는 자에게 또 하나님께서 일정 부분 허락하시는 하나님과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듯한 아픔을 겪는 은혜라고 제가 표현을 하는데, 그러니까 그것도 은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깨닫게 하시기 위해 허락하시는 아픔들도 은혜죠. 네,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좀 잘 기억해 보면서요, 그 자리에서 여러분이 오늘 순종의 삶을 살아내야 됨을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야기가 보여주고 있는 분명한 방향성은 순종이고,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그래서 하나님께 혹시나 또 멀어진 마음들이 있다면 내 삶은 내 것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며 다시 순종의 자리로 돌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원하는 삶의 모습으로 살아내는 성도다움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수아 5에서 8장을 통해 우리에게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베푸시는지를 살펴봅니다. 여호와의 그 은혜를 기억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여호와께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께서 이끌어 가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